이쪽인가? 아닌데? 아따. 예, <laughs> 갑시다. <laughs> 뭘 캘라고 캐네 그냥. 내가 다 이게 다 못해가지고.
이게 안 되지 그걸로는.
어? 안 되나?
안 되지. 저저가 못 쓰는 줄 알았더니 다행이다.
아하.
괜찮아.
자. 뛸 수 있어요, 근데 저기까지? 아, 장화신에서 말하 왜 장화신인데, 마. <laughs> 나 장화신은 줄 몰랐어, 나. <laughs> 어? 예.
하나 더 줘야 될 것 같은데.
다 여기 있어.
알았어, 알았어. 대충 끌고 가, 대충 넣게, 그만.
어?
하나 더 주면 많이 끌고.
아, 여기 다 없어지는 거야, 이게. 깨끗해지지. 안 그러면은 이게 완전 지저분해가지고 볼 수도 없을 거예요, 그죠?
저희가 이쪽 하게 되면은 저 조그마한 그 미꾸라지는 아니지만 조금 물고기들이 있어가지고 한 새끼 손가락이 엄지 손가락까지 있어가지고 그 전에는 없었는데 이제 요 사이는 좀 저희가 했는 건 아니지만 같이 함께 함으로써 이런 부분들이 많이 물이 맑아지고 솔직히 매운탕 끓이 할 수 있는 그런 크기.
물이 맑아져가지고. 그 정도에? 와, 아니, 실제로 봐도 물이 엄청나게 맑아요.
밑으로 빼도 된다니까. 위로, 위로, 위로.
무거워, 무거워. 어? 위로? 하나 건졌어. 어? 아이고야.
이렇게 다
이게 또, 어? 어?
그 부분이라고.
어.
환경에.